제가 지난 방송에서 나훈아 씨가 한가위 콘서트에서 했던 명언, 세월의 모가지를 비틀어서 끌고 간다를 다루었는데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 명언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나훈아의 명언 중에서 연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콘서트 보신 분들은 다들 나훈아 씨에 대한 감탄과 부러움을 쏟아냈어요. 70살인데 체력이 대단하다. 트로트 콘서트인데 진짜 멋지다. 아닌 게 아니라 이번 콘서트에서는요, 헤비메탈, 하모니카, 전문 댄스팀에다가 와이어 액션까지 정말 다양한 콜라보를 선보였잖아요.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이번 콘서트가 남긴 콜라보의 핵심은 비대면 콘서트라는 겁니다. 물론 줌 같은 실시간 프로그램으로 연결을 해서 조그맣게 화면이야 저 멀리 띄워놨지만 이게 무대에 서본 사람들 혹은 이 마이크를 잡아본 사람들은 비대면을 할 때 그 막막함을 정말 몸으로 알아요. 저도 지금은 익숙해졌는데 처음 스튜디오에서 강의를 찍었을 때 진짜 난감했거든요. 촬영하시는 분이 그랬어요. 카메라에 있는 빨간색 점을 보면서 이야기하세요. 그랬죠? 그때는 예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는데 막상 강의를 하려니까 와, 이게 아무도 없는 작은 방에서 혼자 빨간 점을 보면서 막 바디랭귀지를 해가면서 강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힘들었거든요. 아무튼 제 이야기는 그만하고 나훈아 씨도 비대면 콘서트가 처음이었습니다. 눈에 뭐가 보여야 하지? 아무것도 안 보여서 너무 힘들었다는 말을 인터뷰할 때 여러 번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표정 연기가 살아있었고 목소리에 흐트러짐이 없었고 멋지게 공연을 했습니다. 게다가 트로트인데 다양한 장르와 콜라보까지 성공적으로 했죠. 어떤 사람들은 나훈아를 가수의 황제, 가황이다, 타고난 천재다라고 이렇게 추켜 세웁니다. 하지만 나훈아 씨의 대답은 달라요. 그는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저는 프로지 않습니까? 프로는 프로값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돈을 받고 노래를 합니다. 받은 값을 해야죠. 값은 그냥 안 나옵니다. 피나게 연습을 해야만 특별한 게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연습이죠. 그냥 연습이 아니라 피나는 연습입니다. 다른 인터뷰에서 했던 말이에요. 나는 노래를 못한다. 그래서 죽도록 연습한다. 이게 나훈아 씨의 말입니다. 피나는 연습, 죽도록 연습. 이런 말을 당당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게다가 나훈아 정도의 실력이 이미 있는 사람이 하는 말이에요. 나는 피나게 연습했다. 나는 죽도록 연습했다. 그럼 이렇게 피나는 연습, 죽도록 하는 연습과 그냥 하는 연습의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 해답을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경영학 교수 노엘 티치라는 사람이 했던 이야기예요. 사람이 하는 모든 일에는 세 가지 영역이 있답니다. 안전 영역, 성장 영역, 공황 영역입니다. 안전 영역은 뭐냐? 안전하죠. 제일 쉬운 겁니다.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컵라면 끓일 줄 알고 카페 가서 아메리카노 주문할 줄 알듯이 그냥 원래 알던 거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성장 영역은 뭐냐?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되 손을 뻗어서 애써 노력하면 어떻게든 해낼 수 있는 일들이 속해 있는 영역입니다. 파스타를 한 번도 안 만들어 본 사람이 레시피 인터넷에 찾아가면서 처음으로 파스타를 만들면 성장 영역에 속한 행동을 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공황 영역. 이거는 도저히 해낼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서 패닉 상태에 막 빠지는 거예요. 밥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한테 집에 손님이 한 20명쯤 올 테니까 손수 음식을 만들어서 대접하라 이런 미션이 떨어지면 정신이 하나도 없겠죠? 그렇습니다. 안전, 성장, 공황 이 세 가지를 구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장 영역에 머물 때만 실력이 올라갑니다. 이제 여기에 해답이 나왔어요. 피나는 연습과 그냥 연습의 차이가 뭘까요? 그냥 연습은 안전 영역에 머무는 연습입니다. 여러분이 피아노를 칠 때 별로 힘이 들지 않게 내가 좋아하는 곡 치던 대로 그냥 똑같이 치면은 그거는 안전 영역에 있는 연습입니다. 안전 영역에서는 실력이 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노래방에서 노래를 즐겨 불러도 늘 부르던 대로 부담 없이 똑같이 편하게 부르면 그건 안전 영역입니다. 실력이 늘지 않아요. 이번 추석 나훈아의 콘서트를 보세요. 비대면 콘서트 처음입니다. 헤비메탈과의 콜라보 생소하죠. 와이어 액션과 무대 연출 새로웠습니다. 3시간 가까이 30곡의 노래를 부르는 콘서트 연습이 쉬웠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힘들지만 끙끙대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장 영역에 머무는 연습이었습니다. 나훈아 씨가 말하는 피나는 연습, 죽도록 하는 연습은 바로 이 성장 영역에 끊임없이 머무는 연습을 말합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나훈아 씨는 피나는 연습, 죽도록 하는 연습을 했다고 공언했다. 둘째, 이런 연습은 성장 영역에 머무는 연습을 말한다. 셋째, 성장 영역에 머무는 연습을 할 때만 실력이 올라간다. 재우의서재, 오늘은 나훈아 씨의 명언 중에서 나는 죽도록 연습했다, 피나게 연습했다 라는 부분을 설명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